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새벽에 만나니까 어, 더 반갑습니다. 어, 예배당에 오신 분들, 또 가정에서 예배하시는 분들 어, 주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어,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하는 제목으로 함께 닷새 동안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어, 모든 유대인들은 태어날 때부터 신앙을 가지고 태어나죠. 그다음 남자아이들은 태어난 지 팔 일째 되는 날 할례를 받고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된 자라고 하는 뜻으로 할례를 행하고 하나님의 자녀란 정체성을 가지고 인생을 시작합니다. 글을 배울 수 있는 나이가 되면 토라를 읽고 또 그 말씀들을 가능한 한 암기하게 하죠. 율법의 주요 구절들을 문설주에 써붙여놓고 이마에 붙이고 또 손목에, 사실은 팔뚝인데요, 심장을 향하도록 붙이고 두르고 다니면서 그 말씀을 명심 또 명심합니다. 그런 태어나 죽을 때까지 그들은 율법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루살렘뿐만 아니고 이스라엘 지역 어디서든지 유대인 가정이라면 이렇게 자녀들을 길렀습니다. 그렇다면 갈릴리 출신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떠했을까요? 그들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어린 시절부터 율법을 공부하고 토라를 암기하고 기도하는 법을 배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따르면 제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달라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아마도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 비법을 가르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도 좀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요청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기도하는 법을 전혀 몰랐을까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배운 게 그거거든요. 어릴 때부터. 그렇다면 그 제자는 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달라고 했을까요? 이것은 두 가지를 함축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기도하는 방법보다는 사실은 기도의 본질을 배우고 싶었던 것이죠. 그 제자는 분명 유대인으로서 평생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이 분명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는 방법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그는 정말 진정한 기도의 의미를 알고 싶었던 거죠.
둘째는 일반 유대인들의 기도와 예수님의 기도가 뭔가 다른 점이 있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예수님의 기도가 다른 유대인들과는 조금 별다른, 좀 뭔가 다르다는 것을 금방 알아챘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뿐만 아니라 형식도 또 기도의 태도도 달랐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배우기 위해서 그를 좇는 제자로서 예수님이 하시는 그 기도에 대해서 알고 싶었고 그것을 제대로 배우고 싶었던 것이죠. 저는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법을 전혀 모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진정한 의미와 그 본질에 대해서는 좀 더 배울 필요가 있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쩌면 종교적인 유대인들처럼 너무 틀에 박히고 습관적인 기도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따라서 어떤 종교적인 관습에 물들지 않은 예수님의 기도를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기 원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에게서 기도를 배울 필요가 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특새 주제는 기도를 가르쳐 주소서 라는 주제입니다. 닷새 동안 나눌 주제입니다. 일종의 시리즈 설교죠. 이 시리즈를 통해서 기도의 본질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어떤 종교적 습관에 관습에 물들지 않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진정한 기도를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기도의 대상이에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기도하죠? 당연히 하나님에게 기도드리죠. 그렇다면 묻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각각 다를지도 모르겠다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생각하고 기도하느냐가 굉장히 기도에서 중요합니다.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하는지가 결정이 돼요. 그렇죠? 그 반대로 우리가 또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 기도하지 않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무작정 기도하죠. 이들은 하나님을 이 호리병 속에 숨어 있다가 다급, 다급한 일이 생기면 알라딘을 돕, 돕기 위해서 그 나타난 알라딘의 지니처럼 생각하는 거죠.
이런 문제가 해결되고, 이런, 이런, 이런 사람들은 문제가 해결되고 해결되고 나면 기도가 그쳐요. 마치 호리병 속에다가 하나님을 다시 쏙 집어넣고 가두어 들은 것처럼 다시 예전처럼 하나님과 별로 관계없이 그냥 또 살아갑니다. 어려운 문제가 안 생기면 그 호리병에서 하나님 안 꺼내요. 그러다가 또 급하면 꺼내고 하나님을 알라딘의 지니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엄격하게 생각하고 엄격한 권위적 아버지처럼 생각을 합니다. 이들은 기도할 때 격식이 중요해요. 엄격한 분이니까, 권위적인 분이니까. 하지만 기도하는 일이 이들에겐 즐거운 일은 아니에요. 부담스러운 의무처럼 느낄 때도 있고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는 그 찬송의 의미를 알 길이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차갑고 냉정한 재판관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습관처럼 일단 회개부터 시작해요. 충분히 죄를 용서받았다고 느껴질 때까지는 그냥 계속 기도를 하는 거죠. 예전에 제가 부목사로 섬겼던 교회 한 권사님이 기억이 나네요. 평소는 굉장히 밝고 쾌활하신 분인데 이분이 기도만 시작하면 그렇게 우시는 거예요. 어떤 때는 막 통곡하고 막 기도하고 은혜, 막 은혜가 충만해서 그러신가. 왜 이렇게 권사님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오늘 이렇게 통곡하시냐 이렇게 물어보면 눈만 감으면 예전에 죄가 떠올라가지고 그렇게 울게 된다는 거예요. 회개하는 마음은 참 가상하고 좋지만 이분은 하나님을 죄를 철저히 따지는 재판관 이미지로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세 살 난 딸을 암으로 잃어버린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믿음 좋은 친구가 이렇게 위로를 했어요. 내 딸은 지금 더 좋은 곳에 지금 가 있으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 하나님의 천국에서 작은 천사가 필요해가지고 그게 데려가신 거야. 이 말을 듣고 이 여자가 화가 더 났어요. 하나님이 그런 분이야? 하나님을 증오하게 만들었어요. 아니, 어린 딸을, 그 딸을 천사로 데려가기 위해서 인간의 지독한 고통이나 상실감 따위는 전혀 개의치 않은 그 비정한 하나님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수년 뒤에 이 여성이 그 아들을 잃은 마리아의 심정을 적은 글을 읽게 됐어요. 자식을 잃은 그 어머니의 비통한 심정이 적힌 글을 절절히 슬픔과 아픔을 기록한 어떤 문학적인 표현이죠. 그걸 읽게 되었어요. 그 글이 공감이 됐어요. 그것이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사실 또 깨달았어요.
너무 아버지가 마음이 아팠구나. 하나님도 나만 마음이 아픈 게 아니고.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왜곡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치유되지 않으면, 먼저 그게 치유되지 않으면 진정으로 기도를 배울 수 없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상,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가진 하나님에 대한 이해와 이미지는 우리의 기도에 결정적 영향을 끼칩니다. 어려울 때만 기도하는 사람, 억지로 부담스럽게 기도하는 사람, 울면서 기도하는 사람, 소리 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 또 기도하는 것 같지만 기도하지 사실은 기도 안 하는 사람, 또 기도하지 않는 것 같은데 사실은 기도하는 사람, 기도에 전혀 관심이 없고 절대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 아니에요. 교과서 책에 나온 하나님이니까 그러는 것이. 하나님 어떻게 이해하시냐고요. 그러므로 꼭 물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첫 시간인데요. 나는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느냐, 이거예요. 나는 도대체 누구한테 기도하느냐? 나는 어떤 하나님께 기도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 이해가 얼마나 단편적인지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고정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꼭 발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바르게 이해하려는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가 하나님에 대해 소개를 해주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주목하려고 그러는데요. 탕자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너무나 쉽고 분명히 주님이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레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레슨이에요. 다 아시는 것처럼 이 비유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을 상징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하나님이 어떤 분이 이해하기 위해서 이야기에 등장하는 아버지의 모습에 주의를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유산을 자기 몫을 달라고 요구했지 않습니까? 아버지한테 진지하게 무슨 뭐 대화를 한 것이 아니고 그냥 달라 그런 거예요. 게다가 살아계신 아버지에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를 돌아가신 분 취급하거나 아버지를 완전히 떠나겠다는 결별선언이죠. 우리의 기도도 때로 무례하고 이기적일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아버지와 사랑 깊은 대화를 하기보다는 내 몫을 달라고 그냥 졸라들은 철없는 아들처럼 일방적 요구를 할 때가 많아요.
아버지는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을 터이고 아들도 타일러 보기도 했을 터이지만 이 아들이 하도 막무가내로 하니까 비통한 마음으로 그 요구를 그냥 들어준 거 아니겠습니까? 둘째 아들은 기어코 자기 몫을 가지고 떠나갑니다. 아버지의 관계는 끊어지고 낭비와 무질서와 허랑방탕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진 삶은 언제나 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삶은 곧 끝이 나고 가진 것을 다 탕진하고 더 이상 희망이 없을 때가 찾아옵니다. 그때가 아버지께 돌아갈 기회이지만 또 어리석은 선택을 하죠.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완전히 잊혀졌다고 생각하고 돼지 우리에서 비참한 삶을 계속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결코 그 아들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돼지가 먹는 음식조차 먹을 수 없을 만큼 삶이 비참해지자 결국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아들의 자격이 아니고 품꾼의 자격으로 받아달라고 요청을 하기로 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놈이야 놈이 그래도 아들이지만 너무 염치가 없네 라고 생각했을까요? 우리가 아들이 되기 위해 어떤 자격을 갖춰야 됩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아들에게 딸한테 무슨 자격이 필요합니까? 하, 저놈이 저렇게 애비의 마음을 모를까 싶어서 아버지는 오히려 마음이 더 아팠을 것입니다. 품꾼이라니 이놈아, 품꾼이라니, 품꾼이라니. 우리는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꾸 어떤 자격을 갖추려고 그래요. 아들인데 자꾸 품꾼의 자격을 가지고 살려고 그래요. 여러분, 품꾼은 누굽니까? 고용인이에요, 고용인. 거래, 사랑의 관계가 아닌 거래 관계를 만나는 사람이에요. 신뢰보다는 명령과 복종으로 관계를 맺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주인한테는, 주인과한테는 실질적 관심은 없고 자기 몫에 관심이 더 있는 사람이 품꾼이에요. 우리는 자주 아버지 앞에서 아들이 아닌 품꾼으로 살아가려고 그래요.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아들이고 딸이에요. 우리는 품꾼이 아니고 아버지의 아들이고 아버지의 딸이에요. 마지막 장면이 감동적입니다. 집을 향해 돌아온 아들이 아직도 먼 거리에 있는데 아버지가 아들을 달려보고 달려갑니다. 얼마나 그리워하며 기다렸던 아들입니까? 아버지를 떠나 유산을 다 탕진, 탕진하고 빈털터리가 되었을 망정 돌아오는 아들이 너무나 고마운 아버지였습니다.
움푹 패인 둔고 반쪽된 반쪽짜리 얼굴, 그냥 초라한 행색이 돼가지고 그냥 집으로 돌아오는 아들, 그 아들 향해 맨발로 뛰어나가지 않습니까? 제가 몇 주 전 수요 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요. 아버지가 아들을 멀리서 보고 달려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음, 이 아들을 아버지를 거역하고 떠난 아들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거예요. 당시 율법에 따르면 부모를 거역한 인간, 거역한 자는 돌로 때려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제나 저제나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다 저 멀리 초라하게 터벅터벅 걸어오는 아들을 보고 누구보다 먼저 뛰어나간 거예요. 동네 사람 눈에 띄면 돌에 맞아 죽으니까. 아이고 안 된다 안 된다, 돌로 치면 안 돼, 안 돼! 하고 뛰어나간 거예요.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이 왔어 하는 마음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고 하염없이 우시는 아버지의 모습이 누가복음 십오 장의 아버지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믿어왔던 하나님과 똑같은 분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분이 바로 이 하나님 맞습니까? 아니면 좀 다릅니까? 우리 하나님께 우리 몫의 재산을 달라고 늘 요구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주고 하시, 자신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어쩌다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줄 알지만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들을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꾸 품꾼의 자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하나님 우리를 아들과 딸로 끝까지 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기도해 본 적 없어도 괜찮습니다. 기도하는 법을 잘 몰랐어도 괜찮습니다. 그동안 기도생활 성실히 못했어도 괜찮아요. 다만 여러분들이 갖고 여러분들이 믿고 기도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이 얼마나 가슴이 큰 분인지 그것만 똑바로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하나님의 그 크신 품, 그 아버지 하나님을, 그 모습을 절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순간이든. 그분은 우리가 누구든 어떻게 살아왔든 얼마나 부족한 인간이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기다리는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 아버지예요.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꼭 기억하는 것이 종교적 관습에 물들지 않은 진정한 기도를 배우는 첫걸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의 첫걸음이에요. 그걸 모르면 우리의 기도의 번지수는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바라기는 그 좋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아버지라 친밀하게 부르면서 기도를 시작하는 기도의 걸음마를 떼는, 첫걸음을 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런 새벽을 깨워주시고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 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탕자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며 기도하는 그 시간에 참 기쁘고 즐겁고 복된 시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축복하시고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